근로자 김해리 과장이 중도 퇴사를 했죠. 그러면서 8월 기소 급여 자료 입력하고 퇴직소득 자료 입력을 작성하는 문제죠. 기타 사항 보시면 급여 지급일은 다음 달 15일입니다. 귀속은 8월이죠. 그러니까 지급일은 9월 15일이 되는 겁니다. 퇴직한 달의 소득세 등은 정산 후의 금액을 반영하기로 한다. 이렇게 했죠. 그리고 4살의 자녀를 양육하고 있으나 부양가족 공제는 본인만 적용한다. 별도 입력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부녀자 공제 대상이 아니며 주어진 자료만으로 퇴직정산을 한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미사용 수당에 대해서 사용 여부를 부로 입력하고 미반영된 수당은 새로 입력한다. 자가운전 보조금하고 출산보육수당은 비과세 요건에 해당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8월 급여 및 공제 항목을 줬어요. 요대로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원 등록에 보시면 김해리 과장에 대해서 단기 8월 30일 날 퇴사 처리된 거 확인돼 있으시죠? 그리고 급여자료 입력 클릭하시고 상단에 수당 공제를 통해서 사용하지 않는 거 직체수당 부 하시고 월차수당도 부, 식대도 부, 자가운전보조금 여, 야간 근로수당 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비과세 출산 보육수당 F2를 이용해 갖고 출산 보육수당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젠 귀속연월은 8월달 9월 15일이 지급일이죠. 그리고 기본급 입력하시고 상여 입력하시고 자가운전 보조금하고 출산보육수당 20만원 입력했어요. 여기에 출산보육수당 있는데 요 수당 공제 양육수당 가로 해갖고 같이 다 입력하도록 할게요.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육아수당이죠. 수당 요거까지 하시면 되겠어요. 예 하시면 여기에 출산보육수당, 육아수당 20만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국민연금 입력하시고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은 맞죠? 그리고 소득세 등은 반영이 안 돼 있어요. 여기다 놓으시면 자동으로 중도 퇴사자 연말정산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급여 반영, 중도 정산 적용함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중도 정산 소득세하고 지방소득세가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급여자료 입력을 마무리했어요.
그러면 다음은 퇴직소득자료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퇴직소득자료 클릭하시고 지급 연월은 9월이죠. 근로소득을 선택하시고 F2를 이용해서 김해리 씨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퇴직 선택하시고 귀속연월은 8월이죠. 08월 이것을 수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수일자는 9월 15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급일 이것도 09월 15일로 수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과세 퇴직급여는 1,300만 원이죠. 1,300만 원 입력하시고 그러면 소득세가 자동 계산됩니다. 그리고 과세 이연 계좌를 줬죠. 그러면 연금 계좌 취급자가 미래투자증권, 사업자 등록번호, 계좌번호, 입금일 당기 9월 15일이죠. 그리고 계좌 입금액은 1,000만 원으로 돼 있어요. 1,000만 원 입력하시면 이연 퇴직소득세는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그리고 소득세가 변경되죠. 여기까지 입력하면 퇴직소득자료까지 입력한 거예요. 따라서 김해리 과장의 중도 퇴사를 처리하고 퇴직소득자료까지 입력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